루인은 현재 무자비한 상태가 되었다. 아이소 패치 이후 제이의 전성기를 맞게 된 루인.
와, 나 방금 알약 물로 삼켰는데 여러분들 알약 코팅 녹아서 그 알약 맛이 내 혀에 닿였어. 스컬. 루이님 아이소 개초보 가기도 조금 편해졌나요? 지금 아이소는 이제 초보가 안 하면은 손해인 그거긴 하죠.
아무래도 상대를 잘 못 건든 것 같은 루인.
닉네임이 게이네. 아, 좀 나와 이 개, 좀 나와 그냥. 왜 앞에서 깝죽대고 있는 거야 짜증나게. 근데 이거 그냥 방벽 피고 나갔으면 이겼겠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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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어 집중해. 이걸 일 대일이 된다고? 오 나이스. 길 막았으니까 밴달 사줘. <laughs>
미친 새끼가 따로 없다.
오른쪽이네. One bullet, it's a fucking dream. 아, 나이스.
패치 후 아이소의 궁극기는 교도소의 징벌방과도 같다. 걸리면 그냥 죽는다.
료이키 텐카이. 아, 시티 아닌가? 앙기 뭐지? 아, 어제도 아이소 한 판은 한 판 빼고 다 이겼잖아. 마지막 판 빼고. 야, 이게 그냥 존 탱크야.
아이소 궁극기 안에서 이기는 팁을 주자면 먼저 두 가지 벽 중 하나의 칼을 들고 숨은 뒤 상대의 발소리를 듣고 게임을 대고 나가는 게 중요하다.
와, 잘 쏜다. 설치하면 그만이야.
웬일인 걸까? 첫 판을 아주 깔끔하게 승리했다.
프린세스님 오천 원. 형 맛있는 거 사먹고 오늘도 즐겁게 게임해줘 사랑해. 나도 사랑해 자기야. 어씨 똑같았어. 와, 방금 그 말 한마디 했다고 등에 땀 나는데?
给他给个单向，
와, 이 새끼 뭐냐 이 공이공 설마.
이 녀석은 역린을 다시 건든 것이다.
아, 이 새끼가 넌 됐다 말이야 그냥. 한 입만 제발. Give me ace.
발로란트를 할 때 살인 충동이 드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 되었다. 루인이 어센트에서 듀오를 할 때 자주 쓰는 전략이 있는데 바로 제트 혹은 체임버의 skill baiting을 받고 B main 낚시 자리에 숨어버리는 것이다. 이건 레디언트까지도 항상 당하는 솔랭의 비밀 전략 중 하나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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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다이 거말 no smoke.
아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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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브, if I baiting here, just do not smoke B main, okay? 아, 저기 smoke 까는 건 진짜 클로브 증조부까지 내가. 어?
아, 진짜 궁더럽게 안 맞네 씨발.
이거 한 번 더 할까? 싹 가능일 것 같은데. 원말 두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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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상대가 금붕어라고 생각하는 시청자들이 있을 듯한데 맞다, 상대는 금붕어다.
끝까지 하면 된다니까 양심 있게.
No smoke, no smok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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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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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
Nice.
Easy easy. 와, 오늘 본계정 했으면 Radiant 갔겠다. 그러니까 아침에 게임 돌려가지고 정지 먹은 게 너무 손해라니까. 나 내가 방송 끄고 원래 발로란트 안 하는 거 알잖아 여러분들. 오늘 하필이면 심심해서 돌렸는데 그 판에 정지 먹을 줄은 몰랐지.
哎，我中国。
<laughs> 이 새끼 보이스톡을 무슨 자갈치 시장 마냥 써버리네. 오케이, one market, one, two city, one market, two city. 오! 오!
Fuck, fuck you, man.
오! Hey, hey, 클로브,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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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클러치를 해준 팀에게는 보상이 필요하다.
Oh, 哎呦，哦，yes, oh yes. 哎，呀，失败不了。
지지. <laughs> 지지, bro. See ya. 짜요, 짜요. 아, 나 X 잘한다. 야, 아, 섹시다. 깔끔하다. 그냥 이 각에서 어떻게 세 명을 잡아버렸나 이나. 당신은 뭐예요? 외쳐 깔루인. 아, 그냥 C가 맞돌이라고 내가 했잖아 진짜로. 아니 이게 지금 아이소로 C 가면은 그냥 못 뚫을 수가 없어. 이제 체임버 저 새끼 무서워가지고 뒤로 빠질 거거든 롤이. Nice. Yo, Chamber, stop flanking. We go C. Just go C.
Help! Someone help, please! What the?
Sorry, sorry.
It's okay, it's okay, bro. Easy! Shut the f up, guys! I'm carrying this game, you motherfuckers! I got one. I got Lena. The fuck? Nice.
나스입니다, 형님.
김마린 오늘 게임 끝나고 화장실로 따라와. 너는 형 불방맹이 맛 좀 보여줘야겠다. 아니 이거 이거 그냥 내 내 말 듣고 A 남아봐. A 남아봐. A 백사 먹어봐. 백사. 백사에서 그 끄트머리 자리 서가지고 어 거기 왼쪽 붙어봐. 지금 여기. 그리고 거기 가만히 있어봐. 미안해. 위치를 주고 시작하면 어떡하냐 이 멍청한 새끼. 이거 잡으면 내가 니 내가 따까리 할게 그냥 말이야 진짜.
열 살 차이 나는 동생의 따까리가 되었다.
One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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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아니 얘네는 근데 B를 올 때도 정말 특이하게 온다.
튀어, 튀어, 튀어.
Go 김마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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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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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마리. 아, 지지.